안녕하세요. 감동사연 채널 왈칵입니다. 꾸준히 한국과 각별한 인연이 있는 외국인분들의 이야기를 생생하게 전달하는 데 힘쓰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오늘의 사연자분 모셔볼게요. 사연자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캘리포니아 샌버나디노의 마을버스 기사로 일하고 있는 해나라고 합니다. 오늘 제가 여기 찾아온 이유는 관광버스를 빌려온 한국인분들 덕분에 제 목숨을 구한 사연을 알려드리기 위해서예요. 그리고 제 목숨은 물론 제 버스에 탄 마을 사람들의 목숨까지 살 수 있었던 일에 관해서 전해드리고 싶어서 왈칵에 나왔습니다.
폭설 속에서 목숨을 구하셨다니 어떤 일이 벌어졌을지 궁금하네요. 이제 해나님의 사연 본격적으로 함께 알아보시죠.
제가 버스기사를 하게 된 이유는 다름이 아니라 아버지의 영향 때문이었어요. 버스를 끄시지는 않았지만 상당히 큰 대형차를 끄셨죠. 수동 기어로 운전하시면서 저에게 어떻게 운전해야 하는지 알려주셨습니다. 그 후 저는 카트 레이싱을 하면서 카레이서의 꿈을 꾸게 되었어요. 하지만 금방 제 능력의 한계를 알게 되었죠. 저도 나름 운전을 잘한다고 생각했지만 경기를 할 때마다 기록에서 삼 등 안에 들기가 어려웠습니다. 그래도 제가 포기하지 않자 카트 교습 선생님은 이렇게 말씀해 주셨죠.
해나, 너는 정말 운전을 잘한단다. 다른 애들도 네가 운전을 잘한다고 생각할 거야. 문제는 프로 무대에서 활약할 수 있을 사람들과 아닌 사람들의 차이지.
선생님은 저에게 현실을 알려주셨어요. 여기 이 카트 레이싱에서 일 위를 한다 해도 과연 내가 스포츠카 레이싱 대회에서 일 위를 할 수 있을까? 솔직히 말해서 제 실력은 이 이상으로 가기 어려웠죠. 레이싱의 꿈을 접는 건 접는 거지만 단지 제 마음이 문제였습니다. 저는 그 이후 세상의 마음을 닫아버렸어요. 세상의 마음을 닫은 지 일 년, 아버지는 레이싱만이 자동차를 즐기는 방법이 아니라며 다른 일을 소개시켜 주셨죠. 바로 마을 버스기사였습니다. 저는 그 소리를 듣자마자 버스 운전이 어떻게 레이싱을 대체할 수 있겠느냐고 말했어요. 아버지는 한번 운전해보면 꽤 도전할 만하다고 해서 한번 속는 셈치고 버스 운전학원에 등록했습니다. 저는 느려서 재미없을 거라 생각했는데 육중한 버스를 움직이기 위한 방법을 배우는 게 재밌었어요. 운전면허 시험 한 달 만에 합격할 수 있었죠. 또 좋았던 점은 제가 저희 마을에서 유일한 버스기사였다는 겁니다. 그래서 샌버나디노의 한 버스 회사에서 저를 채용했어요. 버스 회사가 저에게 준 노선은 꼬불꼬불한 언덕배기를 오르내리는 매우 어려운 난이도의 노선이었죠. 경로 자체는 짧았지만 안전하게 코너링을 해야 하는 통에 처음에는 너무나 어려웠습니다. 그래도 한번 익숙해지니 그 뒤부턴 손님들이 불편하지 않는 한 최대한 빠르게 코너링을 할 수 있는 요령을 터득했어요. 문제는 가끔 내리는 비로 인해 미끄러워지는 언덕길이었지만 샌버나디노가 원체 건조하고 선선한 편이라 괜찮았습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점점 날씨 때문에 운전이 힘겨운 날이 많아졌죠. 기후변화 때문이었지만 그때까진 큰 걱정이 없었어요. 하지만 결국 큰일이 벌어지고야 말았습니다. 정말 이례적인 일이 벌어졌어요. 그동안 따뜻하고 온화한 기후라고 여겨졌던 미국 서부의 날씨가 완전히 우리를 배신한 거죠. 무려 삼십사 년 만에 눈폭풍이 샌버나디노를 타격한 겁니다. 우리 마을 사람들 모두 그런 극단적인 일을 생각하진 않았어요. 저도 여느 때와 다름없이 출근해서 언덕배기를 오르고 내릴 준비를 하고 있었습니다. 서서히 도로에 눈이 쌓였고 오후부터는 윈터 타이어를 꼈죠. 근데 윈터 타이어로는 어림도 없을 엄청난 눈이 내리기 시작했어요. 당시 등산 중에 눈사태로 고립되는 사태가 많았는데 제가 운행하던 버스는 눈발이 너무 많이 내려서 정지시켜야 했죠. 언덕에서 작은 눈사태도 일어나서 그 도로에 있던 모든 차들이 휩쓸려 작은 경차들은 뒤집히기까지 했습니다. 다행히 저와 승객들이 탄 버스는 스쿨버스 정도 크기의 대형 버스라 눈사태에 기우뚱하지는 않았어요. 그런데 문제는 여기서 언제까지 있어야 하냐는 거였죠. 승객분들 중에는 할머니도 있어서 혹시나 응급 상황이라도 생긴다면 일단 제가 버스기사이기 때문에 어떻게 대처해야 할지 승객분들에게 안내할 필요가 있었습니다. 일단 일산화탄소 중독을 피하기 위해서 버스 내부 난방을 끄고 최대한 껴입은 옷을 벗지 않기로 했죠. 그런데 이렇게 눈이 많이 올 줄 모르고 껴입지 않은 학생도 있어서 주변 사람들이 모두 옷을 하나씩 나눠주었어요. 일단 우리 문제를 해결하고 나니 주변 차량들은 어떻게 하고 있나 보고 있었습니다. 얼마 전 미국 동부에 폭설이 내렸을 때 엔진을 끄지 않고 난방을 하다 일산화탄소 중독으로 돌아가신 분이 많았기에 이런 교훈을 모르는 분들이 혹시나 있을까봐 저는 노심초사했어요. 그래도 미국 동부 폭설처럼 구조대분들이 헬기조차 띄울 수 없을 최악의 기상상태는 아니어서 괜찮겠거니 했죠. 그런데 어디선가 갑자기 사람이 다가와 버스 차창 유리를 퉁퉁 치는 것이었습니다. 대체 누구지? 하고 저희들이 쳐다보자 그 사람은 한 번 더 쾅쾅 차 유리를 치고 문을 열어달란 제스처를 하시더군요. 조금 무서워서 왜 그러냐고 여쭤보니 우리 버스가 뒤로 서서히 넘어가고 있다는 말씀을 하셨죠. 한국인분 같았는데 멀리서 다른 분들도 허리까지 쌓인 눈을 뚫고 저희를 도와주러 오시는 것 같았습니다. 저희는 할머니, 학생, 아주머니 두 분 그리고 저까지 해서 다섯 명밖에 없어서 스쿨버스를 밀 수 없었어요. 지금 눈까지 와서 스쿨버스를 다른 남자분들도 밀 수는 없었습니다. 앞에 눈이 계속 버스를 밀고 있었으니 그런데 이대로 이 버스를 타고 있으면 저기 전항 떨어지로 떨어져 죽을 가능성이 컸습니다. 이 한국인 분들은 저희를 업거나 건네서 자신들의 버스로 옮기기 위해 삼삼오오 힘을 모으신 거죠. 그렇게 천천히 뒤로 무너져가는 마을버스에서 사람들을 구출하는 한국인 분들의 소규모 작전이 벌어졌어요. 정말 힘들도 너무 좋으셔서 그닥 불안함도 없었습니다. 불을 끄기 위해 양동이를 옮기는 것처럼 훌쩍훌쩍 저희를 넘기시더라고요. 그렇게 한국인분들 버스로 도착하니 따뜻하게 난방이 틀어져 있었죠. 저는 혹시나 일산화탄소 중독이 일어나지 않을까 했는데 이분들은 그런 건 이미 잘 알고 있다면서 미리 차에 환기구를 모두 확보해 놓은 상태였어요. 이런 상황에서도 저희를 구해주신 분들인데 감히 내가 아는 척을 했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대화를 나눠보니 이분들은 로스앤젤레스 관광을 끝내고 샌버나디노의 명소를 놀러가려고 하셨다는군요. 샌버나디노는 큰 국립공원도 하나 있고 최초의 맥도날드가 있던 장소와 박물관도 있죠. 그 외에도 이집트 박물관, 제국주의 시대 박물관도 있어서 구경할 게 의외로 많은 곳이기도 합니다. 보통은 로스앤젤레스 여행하고 샌버나디노는 안 오는 관광객 분들도 있는데 정보력이 좋으신 분들이란 생각이 들었어요. 어쨌든 구조가 시작되었는데 저희랑 같은 도로에 있던 운전자 삼 분 중 두 명이 정신을 잃은 채 후송되셨고 한 명은 돌아가셨습니다. 나중에 보니 저희들이 타고 있던 버스는 뒤로 넘어가고 뒤쪽의 형체가 완전히 망가져버렸죠. 만약 여기에 계속 남아있었다면 어떻게 되었을까 소름이 돋았습니다. 아마 다른 분들처럼 목숨을 부지하기 어렵지 않았을까요? 아, 다른 분들이 오해하실까봐 말씀드리는데 저는 분명 사이드 브레이크를 채웠습니다. 채웠는데도 뒤로 넘어가 버린 것이니까 저에게 너무 큰 비판은 하지 말아주셨으면 좋겠어요. 아무튼 눈이 가득 쌓인 도로를 제설차가 정리하자 한국인 분들은 저희에게 인사를 하고 그대로 떠나가셨습니다. 구조대원들이 한국인 분들의 건강은 간단히 체크했지만 저희는 어떤 건강에 문제가 있을지 몰라서 병원으로 이송해 치료를 받게 되었죠. 이런 귀인들을 만나게 된 건 참 기가 막힌 우연이라고 생각해요. 그분들이 한국에서 미국 서부로의 여행을 결심하지 않았다면, 그리고 제가 샌버나디노에서 아버지의 조언을 듣고 버스 기사가 되기로 결심하지 않았다면 아마 만날 일이 없었겠죠. 인생이란 우연으로 가득 차 있고 그 사이에서 서로를 돕는 방법을 찾는 것이란 생각이 듭니다. 저도 그 한국인분들처럼 도울 수 있는 능력을 가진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네요.
해나님의 사연 어떠셨나요? 최근 날씨가 온화한 캘리포니아에 이례적으로 심각한 폭설이 내려 많은 사람들이 피해를 봤다고 하죠. 그래도 이런 자연재난을 이겨낼 수 있는 방법은 이렇게 서로 돕는 방법밖에 없는 것을 느끼게 된 사연이었네요. 지금까지 감동사연 채널 왈칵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